하나님의 백성의 삼 대 축복. 시편 백사십사 편 십이 절로 십오 절 말씀. 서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완전한 축복을 주고 싶어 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심정이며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인 동시에 축복인 것이다. 우리는 축복을 요구하는 것보다도 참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느냐가 더 중요한 문제일 것이다. 하나님은 참되시니 말씀한 대로 축복을 줄 책임이 있다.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세 가지 축복을 본문 성경에서 알 수 있다. 첫째, 자녀 축복. 시편 백사십사 편 십이 절 말씀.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식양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과 같으며. 말세의 축복은 자녀의 큰 축복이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네 씨가 하늘의 별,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으리라고 하신 것처럼 말세 종에게도 자녀의 축복을 준다고 했고, 고난 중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게 말하기를 이곳이 좁으니 넓혀서 우리에게 거처하게 하라 하리라고 말씀했다. 아브라함은 특히 자녀의 축복을 받기 위한 시련 속에서 이삭을 통해 축복을 받은 것이다. 우리는 종된 자로서 자녀에 대해 큰 관심을 두지 않을 수 없다. 우리는 주거 천당을 목적하는 것보다 새시대 건설을 목적한 말세 사명자니 시련을 통해 자녀가 축복받을 일이 온다는 것을 아브라함같이 믿어야 한다. 우리는 자녀를 하나님께 맡기는 심정을 가지는 동시에 자녀에게 축복을 빌어줄 수 있는 자격을 잃지 아니해야 한다. 둘째, 물질의 축복. 시편 백사십사 편 십삼 절 말씀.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하나님의 종이 물질을 중심하여 산다는 것은 있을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물질을 하늘나라를 위하여 쌓을 수 있다면 축복 중에 축복이다. 말세야 하나님의 종은 기근의 날에도 물질의 축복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사야 육십오 장 십삼 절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해서는 물질에 정직하고 물질에 치우치는 일이 없어야 한다. 하나님의 종이 물질에 애착심이 있으면 있던 물질도 거두어 간다는 것이다. 물질을 죄악으로 본다는 것도 탈선이요, 무엇이나 정욕으로만 치우치지 않는다면 그 물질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어떤 종이 물질이 많을수록 하나님께 의지한다면 이 종을 통해서 하나님은 열매를 거둘 것이다. 셋째, 원수에게 피해를 당하지 않는 축복. 시편 백사십사 편 십사 절 말씀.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하나님의 집이 악당의 피해를 당한다면 징계의 채찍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이스라엘이 부패할 때 악한 나라를 들어쓴 것도 징계였지만 하나님의 종의 집에 악한 자가 피해를 준다는 것은 축복받는 자에게 있을 수 없다. 이것은 천사의 보호가 있기 때문이다. 결론, 우리가 이와 같은 축복을 받으려면 다윗과 같은 신앙이 있어야 한다. 다윗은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이다. 산 깊은 목장에서 홀로 부친의 양떼를 지킬 때 생명을 아끼지 않고 작은 양 한 마리를 위하여 싸웠고 민족과 하나님의 대적을 위해서 생명을 아끼지 않았다. 동역자로부터 억울한 박해를 당하나 끝까지 기름 부은 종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는 심정에서 선으로 악을 이겼던 것이다. 누구든지 이와 같은 종이라면 삼 대 축복은 필연코 있을 것이다.